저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Good morning BNI 하면 여러분이 Good morning Givers를 해주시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죠? 네. Good morning BNI! 자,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불안과 염려로 얼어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새벽 공기를 가르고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 아, 감사하고 아, 그리고 존경합니다. 저는 BNI 코리아의 대표를 맡고 있는 존윤입니다. 어, 십삼 년 전에 제가 처음으로 도쿄에서 BNI 미팅에 참관했을 때 그 특별한 감정을 여러분들도 지금 느끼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변호사, 불치병을 진단을 받은 후에 변호사를 그만두고 어, 프리랜서 코치로 일을 시작했던 저는 그 아침에 사업가들, 변호사 같은 전문직들, 그리고 영업직들이 모여서 자기 사업에 대해서 서로 교육을 하고, 그리고 대가 없이 상대방을 도와주고, 그리고 그 내용을 발표를 하는 그 미팅이 너무 충격적이고 그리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면서 좀 불안했었던 저는 아, 이렇게 팀으로 같이 일을 하면 나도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는 자가 얻는다라는 Givers Gain의 철학이 한국 사회에 널리 퍼진다면 많은 사업가들이 행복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한국에 와서 BNI 코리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칠 년이 지난 지금 천오백 명에 가까운 사업가들이 비엔아이에서 활동을 하시면서 일 년에 무려 팔만 건의 사업 소개를 주고받고 계시고 작년 한 해만 천오백이십억 원의 비즈니스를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엔아이를 통해서 성공을 하셨고 지금도 성공을 해 가고 있습니다. 이 송파 지역의 총괄 디렉터이시자 그리고 이 기버스계, Givers 챕터의 산파이신 공진욱 디렉터님도 그중 한 분입니다. 제가 처음 저분을 비엔아이에서 시작했을 때 만났을 때는 굉장히 지금으로는 상상할 수 없게 앳되고 날씬하고 아, 아, 그런 사업가셨어요. 모든 사람들이 맑은 공기를 마시게 해주고 싶다라는 사명감에 불타는, 아, 그래서 실내 공기 컨설팅을 하고 계시던 아주 젊은 사업가셨습니다. 그런데 사 년이 지난 지금 공진욱 디렉터는 롯데월드 타워 같은 특급 호텔을 고객으로 이 그런 특급 호텔에서 실내 공기 관리를 맡길 정도로 이 분야 최고의 전문가가 됐을 뿐만 아니라 천오백 명의 사업가들의 공동체를 이끄는 탁월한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 탁월한 리더가 섬기는 사업가들이 이 송파 지역에서 최초로 비즈니스 협업 공동체 Givers 챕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이분들한테 힘찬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업의 꿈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그 꿈을 이루시겠습니까? 지그 지글러라는 유명한 자기개발 전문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충분히 많은 사람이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도록 도와준다면 여러분은 인생에 어떤 것이든 얻을 수 있다. Givers 챕터 멤버는 다른 사람의 성공을 도우면서 자신의 성공을 이루는 시대의 리더들입니다. 이 리더들이 송파의 비즈니스 문화를 바꾸고 한국의 비즈니스 문화를 바꾸고 그리고 세상의 비즈니스 문화를 바꿀 겁니다.
이 탁월한 리더들이 모인 사업가 집단 송파의 Givers Gain 챕터의 런칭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처음 초청받아서 오신 여러분들도 아, 이 탁월한 팀과 함께 큰 꿈을 함께 이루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강연하는 걸 마쳤고요. 다음 지역으로 급하게 이동을 해야 됩니다. 다음 지역은 서초입니다.
International Networking Week에 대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우리 존윤 National Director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가 처음부터 와서 참석하고 싶었는데 저희가 이번 주 International Networking Week라서 제가 이번 주에 다섯 개 지역을 방문을 해야 됩니다. 아, 다섯 개 지역을 방문을 왜 하냐면 감사 인사 드리는 방문이에요. 그래서 아침에는 송파 지역에서 첫 번째 챕터가 만들어져서 그 챕터에서 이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이제 부랴부랴 왔는데 차가 좀 막혀서 늦었습니다. 어, 오늘 처음 마-, 저 마-, 만나는 분들도 좀 계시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아, 저는 BNI Korea 대표를 맡고 있고요. 아, 이천십이 년부터 어, BNI, 아, 코리아 National Director로서, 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 아, BNI를 알게 된 건 이천칠 년 그 정도부터 BNI 일본에서 멤버 활동을 했었고요. 어, 그, 그래서, 어, 이천십이 년에 한국에 처음 오게 됐습니다. 어, 오, 오늘 그래서 제가 방문드린 International Networking Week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W 챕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 이게 어떤 뭘 하는 행사냐면 일 년에 한 번 이월 달 첫째 주에, 어, BNI 전 세계에서, 어, 이, 어, International Network Week, Networking Week라는 걸 진행하는데 멤버분들이 이 기간 동안에 좀 더 밖으로 networking을 하고 그래서, 어, 외부에 있는 visitor들을 집중적으로 초대하는 기간입니다. 아, 그래서 이 기간에 집중적으로 비씨디도 하고 그래서 멤버도 많이 늘고 그러는데, 예, 미국 같은 데에서는 이때 제일 visitor 초대 많이 하는 사람들 이제 경쟁을 해서 제일 미국에서 많이 하고 그런 사람들 크루즈를 아이반마이즈너 박사님하고 같이 가기도 하고 그래요. 아, 그런 행사인데 요번 해는, 어, 요번 행사, 요번 행사의 주제는, 어, 감사입니다. 감사. 감사.
아, 그래서 아, BNI의 이십칠만 명 멤버들이 전 세계에서 감사의 물결을 좀 일으켜보자는 취지로 이번 아, 한 주 동안 뭘 하냐면 멤버분들한테 지금까지 여러분들, 지금의 여러분들의 있게 해주신 아, 분들 다섯 명한테 감사를 좀 드리는 메시지를 보내자라는 걸 했었는데, 여러분들 감사할 만한 분 다섯 분 떠오르시나요 혹시? 네. 이 메시지를 담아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든가 아니면 동영상을 찍어서 본인한테 전달도 해주시고, 그리고 아, 에스엔에스에 아, 아, INW 이공이공 아, 아, 그, 그 샵 버튼 해가지고, 그리고 아, thank you 뭐 BNI든가 뭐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은 아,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요번 주에 여러분이 이 기회에 동참하는 게 되게 쉬운데요. 다섯 명한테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좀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여기에서 특히 좀, 아, 감, 감사드리고 싶은 분이, 아, 아, 두, 특히 두 분 계시는데요. 아, 배재열 대표님하고 김초환 대표님, 아, 두 분한테 특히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 감사를? <laughs> 이분, 이분들이 뭘 하고 계시는지 아시나요? 아, 이분들이 뭘 하셨냐면요. 저희, 아, BNI 코리아하고 서울시하고 같이 운영하고 있는 어, 보육원에 있는 청소년들을 리더로 육성하는 프로그램 더 저니에 아, 기꺼이 인턴십을 제공하셔서 삼 주 동안 아이들을 돌봐주시면서 훈련시켜주시고 그러면서 장학금까지 지급해 주시는 멘토 역할을 요번 일월 달에 톡톡히 해주셨습니다. 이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두 분한테 감사드리고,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윈, 아, W 챕터의 멤버분, 지금 오래 활동하고 계시는 멤버분들한테 감사를 드리고 싶어요. 아, 왜 그러냐면 이 년 전쯤이었던가요? 아, 아, 저희가, 아, 같이 서로 마음을 열고 신뢰를 하면서 이런 일을 하는데, 아, W 챕터에 큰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실망도 좀 하-, 좀 하고 상처도 받고 이런 것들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서로의 손을 놓지 않고 여기까지 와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분들의 노력이 없, 없이는 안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 W 챕터를 유지해 주시는 것 자체만으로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린다. 혹시 최근에 들어오신 분 계시면 지금 오래 활동해 주신 분들한테 감사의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아, 감사 말씀을 전하는 제 말씀이 이걸로 끝이고요. 오늘 이천이십 년 여러분 한 해 동안에 아, 여러분의 사업의 꿈을 아, 제가 팟캐스트에서 말씀드린 대로 마음속에 에베레스트를 꼭 같이 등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